예, 우리가 그 불교의 흐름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부처님 사후 이후에 불교가 원시불교, 근본불교를 지나서 부파불교. 부파불교는 뭐냐 하면은 그 부처님이 만들어 놓은 어떤 계율, 경전 이런 거에 대한 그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방법에 관한 것으로서 막 그 계파가 한 스물 개 정도로 쪼개졌다 합니까? 그래서 음, 그 스물 개를 쉽게 말하면 안내책자가 스물 권이 만들어졌다. 뭐 이래 보면 되죠. 깨달음이란 것이 어디에 뭐 그거는 나눌 수가 없다 아닙니까? 그러다가 용수보살에 의해서 다시 중론을 이야기했죠. 중도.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시고 가장 첫 법문이 초전법문이 오비구를 만나서 나는 중도를 설파했노라 하고 중도를 이야기했다 아닙니까? 그래서 부처님으로 다시 돌아가자 해서 만든 것이 용수의 중관학파. 그러다가 한 백 년쯤 더 지나가서 그러면은 식, 그 부처님이 오온, 내가 무엇이냐 했을 때 오온이다 이렇게 했잖아요. 오온. 오온이 뭐냐? 색, 수, 상, 행, 식으로 된 것이 오온의 덩어리다. 음. 그 조견, 오온, 개공. 조견, 오온, 개공. 오온을, 오온이 공임을 비추어 보면, 봄으로써 도일체고액이라. 금강, 그 반야심경에 그러잖아요. 음. 오온 개공 도일체고액이다. 이것이 반야심경의 핵심이다. 아니면 전다 반야사상의 핵심이다. 할 정도로 오온, 오온이 색, 수, 상, 행, 식으로 되어 있다. 근데 이것을 이제 유식학파에 가서는 그 무착에 의해서 완착된 그 <clears throat> 유식, 유식학파에 가면은 전오식, 그 다음에 육식, 칠식, 팔식, 구식 뭐 이렇게도 나눈다 합니까? 그 수상행식, 그러니까 부처님이 색, 수상행식으로, 색은 이 몸덩어리를 말하죠. 나라 했을 때 나 이 몸덩어리, 이게 색, 음, 육, 육경 이렇게 하면은 색, 성향, <coughs> 색성향 미촉법 이렇게 했을 때 색과 그럼 법은 뭐냐? 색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물질을 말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법은 공간뿐만 아니라 공간을 차지하는 물질. 공간을 차지하는 물질은 뭡니까? 생각이잖아요. 마음속에 뭐 백층짜리 빌딩도 짓고, 어? 뭐 저 푸른 초원으로도 만들어내고, 그러나 그 공과 색이 다르지 않다 하는 말이 그거지 않습니까? 마음적으로 만들어냈다가 다시 공으로 돌아간다. 그러니까 공즉색이다.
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색 하면은 이 몸뚱아리를 이야기하죠. 색과 수상행식, 수상행식 하면은 이거는 우리 쉽게 말하면 생각이잖아요. 수, 접촉할 수, 접촉하고 상, 좋다 나쁘다가 생기고 그 일련의 과정이 행이고 그것이 저장되는 것이 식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유식론에 들어가면은 전오식, 전오식이 뭡니까? 수잖아. 접촉 딱 하는 순간. 우리가 눈으로 보지만은 이 봉, 그냥 보았을 뿐이지 뭐 좋다 나쁘다 이런 의식, <coughs> 의식이 없다 아닙니까? 그럼 의식이 들어가면 이제 식이 되는 거죠. 육식, 안식, 이식, 비식 뭐 이런 식으로 육식이 돼요. 육식이 뭐냐 하면 수상행 되겠죠. 식 하면은 팔식이 돼요. 칠식이, 칠식이 들어가면은 이제 판단이 들어가죠. 요것은 저거보다 짧다. 요거는 저거보다가 길다. 뭐 불행보다가는 행복이다. 뭐 좋다 나쁘다 해서 요거는 저거보다는 더 좋다. 어떤 판단이 들어가는 거. 그게 우리 칠식이죠. 그래서 칠식이 판단된 것은 다 이제 저장 아뢰야식이야. 팔식에 우리 팔식을 함장식이라고 하죠. 창고. 창고 속에 다 저장된다. 그래서 보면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<clears throat> 색수상행식을 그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한 육백 년 후에 무착이 유식론을 만드는데 이거 역시 부처님이 거기에 포함될 수밖에 없다. 전오식 우리가 보는, 보고 그냥 눈에 들어왔다 아닙니까? 빛이 들어왔다. 사물이 눈에 들어왔다. 그냥 들어왔을 뿐이야. 그 들어왔다는 것을 아는 상태. 그게 육식. 그리고 거기에 판단이 들어가는, 좋다 나쁘다 판단이 들어가면은 칠식. 그리고 그 판단했던 그것이 자동으로 저장되는 것이 팔식이다. 이렇게 해서 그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색수상행식이나 그 유식론에서 말하는 유식은 색을 이야기하는, 색, 그럼 굳이 뭐 유식은 식이니까 식만 이야기하는 거죠. 식만 이야기하니까 전오식, 육식, 칠식, 팔식까지 나누고 구식이 그 나중에 이야기로는 구식이 바로 참나를 말하는 거죠. 팔식에서 아뢰야식을 빼면은 순수한 남는 것이 참나다. 뭐 이렇게 표현을 해요. 그래서 보통은 전오식, 육식, 칠식, 팔식까지를 해요. 팔식이 이 아뢰야식으로서 함장식, 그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수상행식 할 때 그 식각 같은 거죠. 이 식을 우리가 달리 말하면 업이라고 표현하죠. 저는 이 색수상행식을 어떻게 나누냐 하면은 색, 그 다음에 자아, 그 다음에 업, 참나, 이렇게 네 종류로 나눌 수 있다. 우리가 몸뚱어리가 하나 만들어졌다. 형성됐다. 정자와 난자가 만나갖고 하나의 몸뚱어리가 만들어지면 거기에 업이 들어간다. 우리가 윤회한다는 것은 저는 업이 윤회한다고 생각해요. 이 늘상 제가 잘 하는 말이 사후의 세계는 각자의 몫이다. 이 각자의 생각이라. 이 정답이 없다 아닙니까? 어떤 사람은 죽으면은 저기 천국에 가서 그걸로 끝이다. 뭐 윤회고 뭐 그런 거 없다. 천국에 가서 영생을 누리라. 그건 기독교 사상이잖아요. 그 불교 사상은 착한 일하면 극락세계에 가서 살다가 자기가 지놓은 복이 다하면은 다시 <clears throat> 극락세계에서 쫓겨나게 된다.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사후의 세계는 이 각자의 몫이다. 이건 어느 것이 옳고 그름이 없다. 단지 내 생각일 뿐이다. 저는 이 어떻게 나누냐 하면은 색과 그 다음에 이 자아, 그리고 업, 업장, 그 다음에 참나, 이렇게 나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정자와 난자가 만나고 하나의 몸뚱어리가 만들어질 때 거기에 업이 들어간다. 업은 뭐냐? 제가 말한 이 업은 프로이드가 말하는 무의식과 같은 개념입니다. 무의식 속에는 다 저장되어 있다는 겁니까? 그러나 의식은 안 된다. 욕망 덩어리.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<clears throat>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항상성, 항상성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이 업의 업덩어리. 이 업에 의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니까. 뭔가를 하도록 만드는 그 자체. 그게 업이다. 그 업이 몸속으로 들어감으로써 이 몸뚱어리가 이제 이 자기 자신이 이 뭐 내 몸뚱어리를 유지 발전 보존하기 위해서 오, 자기가 노력해야 되는. 갓 태어났을 때는 모든 것이 그 엄마에 의해서 유지되지만, 그래도 뭐 먹고 뭐 짤랑 하는 거는 그 자기 보존에 대한 그 뭔가 있어야 됩니다. 그게 저는 자아다. 자기 몸뚱어리가 점점 커지면서 자아도 커진다. 이 자아의 역할은 뭐냐? 내 자신의 몸뚱어리를 유지 발전 보존시키는 역할을 한다. 그리고 생각하고 내에서 생각해내고 남한테 뒤지지 않고 돈, 권력, 명예를 중시 여기는 사회의 풍토에 맞게 내 자신도 그것을 얻기를 원하는 것. 그것은 자아의 작용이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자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그 다시 또 내 업장에 다 저장되는 거죠. 참나는 뭐냐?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한 생각, 한 생각이 떠오르면은 생각 속에 마음이 있다. 저 바위가 너 마음 속에 있나 마음 밖에 있나 이렇게 질문하면은, 예, 저 바위가 내 마음 속에 있습니다 하면은 그 스승이 가죠. 아이고, 저렇게 무거운 바위를 어떻게 마음 속에 놓고 다닙니까? 무겁지 않습니까? 이렇게 묻는다. 이거는 몰라서 하는 이야기. 이 마음이란 건 항상 있는 것이 아니다. 생각이 떠오르면은 저 바위라는 생각을 내가 하게 되면서 마음이 생기고 그 마음 속에 바위가 들어가 있다. 그럼 내 생각이 없으면은 마음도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생각이 딱 일어나면 동전의 양면과 같이 생각, 한 생각 세우면은 거기에는 반드시 참나가 있다. 음, 참나가 뭐냐? 본래, 본래 자리. 그 자아가 생각하기 이전의 자리, 이 참나. 그래서 이 생각하기 이전의 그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, 참나는 내 참나, 네 참나, 누구 참나 할 것 없이 다람쥐, 뭐 식물 할 것이 같은 것이다. 같은 참나. 왜? 우리가 행동을 보면 압니다. 목마르면 물 마시고, 잠오면 자고, 배고프면 뭐든지 먹고, 식물이고 동물이고 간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없다. 그럼으로써 이 자, 참나는 똑같은 것이다. 음. 그러니까 참나는 오감이 없다. 생각이 딱 떠오르면 거기엔 참나가 갖다 붙는다. 이런 이야기 되겠죠. 음. 그래서 저는 색, 자, 참나, 업. 우리가 그 윤회를 한다. 윤회를 하는데 영원히 윤회를 하는 수도 있고, 뭐 내처럼 업이 윤회를 한다든가. 그건 뭐 사후의 생각은 각자의 몫이니까 저는 이 업이 윤회를 한다. 그래서 이 몸뚱아리가 지수화풍으로 흩어져 버리면은 이 몸뚱아리가 없기 때문에 몸뚱아리가 있음으로써 생긴 것이 자아죠. 그래서 이 몸뚱아리가 사라짐으로써 나의 자아도 사라지고 없어져 버려요. 그럼 남는 건 뭐가 남노? 업만 남는 거죠. 자아가 사라졌음으로써 자아를 받치고 있는 참나도 사라지는 거죠. 다시 말하면 내 몸뚱아리가 있음으로써 자, 자아가 생기고, 자아가 생김으로써 자아의 뒷바탕이 되는 참나가 있고, 근데 그 내 몸뚱아리가 사라짐으로써 자아도 사라지고 자아가 사라짐으로써 참나도 사라져버리고 남는 것은 업밖에 안 남는다. 그래서 업은 다시 또 어떤 몸뚱아리 속으로 들어가서 또 다시 그 업은 또 이, 이 몸뚱아리와 자아가 해놓은 행위에 대해서 그 모든 것이 또 그 업에 저장된다. 이런 이야기. 그래서 끊임없는 윤회가 일어난다. 이 참나는 뭐냐? 우리가 그토록 찾고자 하는 참나가 뭐냐 했을 때 이 참나는 자아의 한바탕이 된다. 자아가 뭡니까? 한 생각이잖아요. 한 생각을 떠올림으로써 그러니까 작용하는 것에 참나 있다듯이 한 생각이 떠오르면 거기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라는 게 달리 표현하면 참나다. 그러니까 한 생각을 떠올리지 않으면 거기에도 참나가 없죠. 그럼 참나가 뭐냐 했을 때 본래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너의 본래 면목이냐 했을 때 나의 본래 면목. 그 우리가 중도를 이야기했을 때 중도가 뭡니까? 있다 없다 <coughs> 양변을 상차하지 않습니까? 어느 하나에 매이지 않는 것. 그러니까 그 직장에 갔는데 어떤 직원 두, 둘이서 서로가 옳다고 싸울 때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? 각자를 이렇게 하고 각자가 어, 그 양변을 어, 끊어준답니까? 너도, 너도 이런 면에서 틀렸고 너도 이런 면에서 틀렸고 하고 끊어준다. 그러고 나서 두 사람을 화해시켜서 아, 네가 이런 말은 맞고 네 이런 말이 맞다 해서 서로 간에 화합시켜주는 거야. 우리가 오늘 아, 나 진짜 행복하다 하면 백 퍼센트 행복한 건 아니죠. 그 불행보다는 행복한 감정이 조금 더 높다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불행 속에 행복이 있고 행복 속에 불행이 있다. 오늘 내가 참 불행스럽다. 어? 오늘 참 기분이 우울하다는 것은 그 유쾌하다 보다가는 우울하다는 감정이 조금 더 앞서는 거죠. 그러니까 백 퍼센트 뭐 우울하다, 백 퍼센트 행복하다 이건 없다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중생 속에 부처 있다 하듯이 그 상차상조 양변을 비출 때 이 중도다. 그래서 이, 그 중도 뭐 그 중도가 뭐 참나다 그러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중도조차도 우리가 버리버려 하지 않습니까? 잊어버려 이거. 그게 잊어버리는 그 자체가 참나지. 중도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그건 아직 참나가 아니다. 그 자체도 버리버려. 그러니까 참나는 본래 그 자리. 예를 들면은 이래요. 내가 그 마누라랑 싸움했다. 그래서 내가 감정이 굉장히 상해져 버렸다. 어? 근데 그 마누라하고의 싸우기 이전의 그 자리로 돌아가면은 싸운 이후의 그 기분은 없죠. 그 기분이 없는 그 상태가 참나 본래 자리다. 이런 이야기죠. 그래서 본래 자리로 돌아가라. 어? 지금 그 분별과 차별 세계에서 우리가 분별하면서 살고 있다. 그 분별하기 이전의 그 자리가 참나의 자리다. 이런 이야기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음을 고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불교에서의 그 쾌락은 마음이 고요한 거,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는 이 자체가 쾌락이잖아요. 즐거움이잖아요. 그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분별하기 이전의 그 자리, 그 자리로 탁 돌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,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 하면 전오식 되겠죠. 보기는 보지만 거기에는 아무런 그것이 없는 상태야. 좋다 나쁘다가 없는 그 상태야. 그 상태가 참나의 상태가 아닐까. 그 본래로 돌아가라. 그래서 그 자리를 탁 체득하는데 그것은 그 이해로서는 참 어렵죠. 이해로서는 어렵고 그것은 체득할 수밖에 없다 이러는데, 그 체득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같이 자기 자신과의 대화, 그러니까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색, 수상행식 이렇게 했을 때 그 깊게 생각해 본다는, 아니면 육식, 칠식, 팔식을 깊게 생각해 본다. 아니면 저처럼 이 몸뚱어리와 자아, 내 몸뚱어리를 유지 발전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아, 그리고 이 자아에서 행해진 모든 것들이 저장되는 업덩어리, 그리고 자아가 나타남으로써 나타나는 참나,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한 생각 속에 한 마음이 있다. 생각이 있어야 마음이 있다. 생각이 없으면 마음이 없다. 이 마음이 뭐냐 했을 때 참나. 그러니까 한 생각이 떠오르면은 거기에는 참나가 생기고, 한 생각이 없어지면은 참나조차도 없는 그 상태야. 이걸 탁 체득하는, 체득했을 때가 우리가 아, 견성했다 또는 깨달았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아, 이 견성이라든가 개구즉착입니다. 개구즉착. 이런 견성이라든가 깨달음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되면은 발사마 빗나가 버리죠. 이걸 개구즉착. 입만 열마 아마 마 천리만리 도망간다 이래. 그래서 저도 그 견성이나 중도나 뭐 깨달음에 대해서 이야기는 한다고 했지만은 이걸 삼아 천리 멀리 본질과는 떨어져 나가 버렸어요. 그러나 이 들으면서 그러나 말을 하지 않고서는 견성이나 깨달음을 알 수가 없다면 이 말을 함으로써 듣는 이가 이것을 어떻게 잘, 잘 사유해서 참나를 찾을 것인지 그거는 듣는 사람의 몫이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